좋아, 일단은 영채가 돌아올 때까지만이야. 후엔 넌 미련 없이 썩 꺼져야 한다는 거 알고 있겠지. 공난숙이 서늘하고 위협적인 어조로 말했습니다. 네. 그렇게 할게요. 어디 감히 내 딸 자리를 넘봐. 당장은 두고 보지만 내가 영채 잡아 채우는 즉시 넌 죗값 치를 각오단단히 하고 있어. 아, 영채 바로 데려오시게요? 아니 그럼 내가 너 그 사기짓거리를 계속 보고만 있을 줄 알았니? 어디서 감히. 아, 그리고 우리 영채 옷 그거 좀 당장 벗어. 내 앞에서 영채 옷 입은 모습 보이지 마. 난숙은 분노가 가라앉지 않은 채 정원을 뒤로 하고 매몰차게 돌아 나왔습니다. 정원은 난숙이 떠난 후로도 한참 동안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었습니다. 영채가 돌아오기도 전에 난숙이 알아차려버린 점 때문에 앞으로 영채 역할에 제약이 생기고 또 생각보다 이 연극이 더 빨리 끝나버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인 거죠. 그러면서도 신락 같은 희망으로 어떻게 하면 영채 자리를 더 확고히 붙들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이 스치면서 정신이 번뜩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영채에게 바로 영상통화를 걸었죠. 영채야. 아니 영채야, 너 울어 지금? 정원아. 난 어떡해. 박경신 그 자식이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나서 떠났어. 더러운 자식. 뜻밖에도 영채 얼굴은 눈물 범벅이 돼 있었습니다. 왜 위기는 이렇게 쉬지도 않고 몰아치는지 당황한 정원은 다시 정신을 부여잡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 어쩜 그런 일이. 근데 그보다도 영채야. 더 큰일이 생겼어. 너희 엄마가 모든 걸 아셨어. 뭐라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건양 쪽에 사람을 붙였나 봐. 내가 너 행세한다는 거 아시곤 방금 뒤집어 놓고 가셨어. 아, 진짜 역시 공난숙답다. 넌 괜찮아? 내가 어디 있는지 이야기 다 했어? 너희 엄마 알잖아. 어떻게 이야기를 안 해? 지금 당장 내 목숨 안 끊어진 것만도 다행이야. 그건 그렇고 너희 엄마 당장 파리로 가서 너 잡아오신댔어. 뭐야? 아, 그 얘기를 왜 이제 해? 어떡하지 이제 진짜. 나 지금 엄마한테 붙잡히면 엄마가 가만 안 둘 거야. 나도 박경신도. 영채는 박경신의 외도보다도 공난숙이 파리로 향한다는 소식에 패닉이 와서 온몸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정원은 영채가 혼비백산의 정신없는 틈을 이용해 상황을 바로 잡아나가려 했습니다. 영채야, 정신 차려. 너 파리 갈 때 이 정도 각오도 없었어? 박경신 그냥 그대로 떠나게 둘 거야? 일단 너부터 살고 봐야지. 아, 맞아. 지금 이대로 한국 끌려가면 이제 두 번 다시 기회 없을 거야. 어떡하면 좋을까, 정원아? 아니나 다를까 영채가 냉큼 걸려들었습니다. 일단 공회장님 구실장하고 같이 파리로 가실 거야. 구실장이 파악하기 힘든 어디 다른 곳으로 피신해. 지금 잡히면 모든 게 끝장이야. 그 후에 방법을 모색해보자.
그리고 연락은 나하고만 해. 내가 여기 상황 정리하고 알려줄게. 그래, 당장 그렇게 할게. 고마워, 정원아. 나 너 아니면 정말. 인사는 일단 안전해지면 그때. 어서 움직여. 자리 잡고 연락해. 전화를 부여잡은 손이 떨리기는 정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절대 영채가 돌아와서는 안 돼. 영채야, 제발 붙잡히지 마. 정원은 어떻게든 영채를 파리에 묶어둔 채로 정원에겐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인생을 조금이라도 더 살아보기로 굳게 결심합니다. 그래. 차정원. 정신 차리자 나부터. 집으로 돌아온 공난숙 급히 구실장에게 영채의 소재를 파악하기를 지시했습니다. 구실장이 영채 있는 곳을 알아내는 데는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즉시 파리행 비행기표 끊어. 내 지금 당장 영채 이 기집애 데리고 들어와야겠어. 그렇게 두 사람은 곧장 파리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난숙은 파리행 비행기 안에서 단 한순간도 마음을 놓지 못했습니다. 영채가 그곳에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이상 반드시 잡아와야 한다는 일념이 머리를 짓눌렀습니다. 파리에 도착한 공난숙은 호텔방 문을 열자마자 허탈하게 주저앉았습니다. 비워진 방 급히 챙겨 떠난 흔적들만 남아있었습니다. 허공에 울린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영채야, 영채야. 이 한치 앞도 못 보는 것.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 하지만 여기서 쉽게 물러날 공난숙이 아니었습니다. 덕분에 구실장은 다시 바빠졌죠. 일을 마치고 돌아온 주하늘은 공 회장이 집에 없는 것을 알고 정원에게 갔을 것을 직감했습니다. 곧장 정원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이미 일은 벌어지고 난 뒤였습니다. 지금 그쪽으로 갈게요. 잠깐 봐요. 하늘의 얼굴에는 심각한 기색이 가득했습니다. 정원 씨, 괜찮아요? 어머님이 보통이 아니셨을 텐데. 일찍 오지 못해서 미안해요. 정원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공 회장님 입장에선 당연하시죠. 마땅히 들어야 할 말들이었어요. 기죽어 있는 정원을 보고 하늘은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원 씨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해요? 정원 씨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여기서 모든 걸 되돌려놓고 정원 씨로 돌아와요. 원래의 정원 씨가 지금보다 훨씬 훌륭하고 아름다워요. 정원은 흔들리는 눈빛으로 말없이 그를 바라봤습니다. 하늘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제 영채가 곧 들어올 텐데 영채가 오고 나면 알아요. 그땐 이 연극 무대에서 내려가야겠죠. 하늘은 정원이 지금은 이 이야기를 끝낼 생각이 없음을 알고 정원 역시 멈추지 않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진세훈이 정원을 찾아왔습니다. 일찍부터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 연락도 없이 갑자기 오면 정원 씨가 어떤 반응일까 궁금해서 한번 와봤지. 둘은 어느덧 둘이 마주보기만 해도 햇살 같은 웃음이 지어져 주변까지 환하게 만들었습니다.
정원 씨 아직 점심 전이지? 맛있는 거 먹으러 가. 나 멋진 곳 알아. 좋아, 그럼 갈까요? 깜짝 데이트하러. 둘의 미소처럼 환한 빛이 드리워진 어느 예쁜 식당에 근사한 점심 식사를 하고 은은한 커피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때 진세훈이 말했습니다. 정원 씨 한 달 더 만나보자고 했지만 내 생각은 좀 달라. 무슨? 세훈은 부드럽게 반지함을 꺼내 놓았습니다. 정원은 생각지도 못한 일이라 크게 당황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거부터 받아. 내 마음이야. 난 정했어. 너와 결혼하기로. 정원은 그대로 얼어붙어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이런 느낌 처음이야. 내가 밤낮으로 누군가를 끊임없이 생각한 적도 없었고 더 알고 싶어서 끊임없이 신경이 쓰이게 하는 사람 만난 거. 우리 만남 집안끼리 성사되어 시작된 거지만 난 지금부터 내 의지대로 시작하는 거야. 결혼하자. 정원은 만가지 생각이 뒤섞인 채로 한마디도 내뱉을 수 없었지만 서서히 눈물이 차오르는 것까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대답도 할 수가 없었죠. 아, 당장 답 안 해줘도 돼. 내 마음은 너를 향하고 있다는 거 알려주려고. 너도 잘 생각해보고 대답 해줘. 안 된단 말은 하기 없기다. 하하, 가벼운 농담을 하며 웃음 짓는 진세훈에게 온 마음이 빼앗긴 것을 정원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떤 대답도 주지 못한 채 헤어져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정원은 반지를 보며 생각합니다. 영채야, 나에게 시간을 조금만 더 줄 수 있겠니? 이 반지 나 꼭 받고 싶어. 흔들리는 정원의 마음은 운전하고 있는 차까지 휘청이게 만들어 사고가 날 뻔한 걸 가까스로 돌려 세우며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도 연극으로 시작했지만 이 거짓을 진짜로 삼켜버리고 있는 정원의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더 커져만 갔습니다. 밤을 꼬박 지새운 정원에게 이번엔 한혜라 부회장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오늘 차 한잔할 시간 돼요? 건양백화점 VIP 라운지에서 차정원은 한혜라와 함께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오늘 정원 씨 구두가 유난히 화사하네요. 아주 잘 어울. 화사하게 웃으며 이야기하던 헤라의 시선이 정원의 발등에 머무는 순간 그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잠깐만요. 저 발등에 난 흉터. 정원은 깜짝 놀라 다리를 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헤라의 눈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긴 상처예요? 정원이 애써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냥 어릴 때 다친 거예요. 어떻게 다쳤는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헤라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상처는 자신이 오래전 버린 딸 수아의 발등에 있던 것과 똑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랬군요. 아, 미안해요. 괜한 걸 물어봐서. 하지만 헤라의 마음은 쉬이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갈수록 심장 소리가 더 커져만 갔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전에 정원의 집에 방문했을 때 방에서 본 곰돌이 인형이 떠올랐기 때문이죠. 애타게 보고 싶었던 수아의 물건이었기에 한숨에 알아본 그녀였지만 그때는 그래, 저런 곰인형 누구나 다 갖고 있을 테니 라고 생각하며 애써 외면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다 오늘 본 정원의 발등 상처까지 헤라는 쉽사리 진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잖아. 영채는 공난숙 회장 딸인데 정신 차리려 애써봤지만 엄마로서의 본능이었을까요? 이번만큼의 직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게 강렬하게 남아 맴돌았습니다. 괜찮으세요, 부회장님? 하얗게 질린 헤라를 보고 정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아, 아니에요. 갑자기 두통이 좀 생겼어요. 오늘 불러내놓고 미안하네요. 아니에요. 몸부터 챙기셔야죠. 얼른 들어가서 좀 쉬세요, 부회장님. 그래요. 오늘은 그럼 이만하고 다음에 또 봐요, 우리. 헤라의 심장은 계속 두근거렸지만 쉽게 납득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기에 정신을 다잡고 초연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건양백화점 매장 한 군데에서 소란이 일어나 상황을 보려던 헤라의 눈앞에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난 거죠. 매장 바닥에 퍼질러 앉아 소란을 피우는 사람은 다름 아닌 그렇게 찾아다녔던 조미양이었습니다. 나 모르겠어? 나 한영순. 조미양은 귀신이라도 본 듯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났습니다. 헤라는 못 보고 지냈던 그 긴 시간을 무시하고 다급하게 바로 물었습니다. 어디 있어? 우리 수아. 괘씸한 듯 이를 앙다문 채 대답 없는 조미양, 그녀의 표정에서 숨겨져 있는 또 다른 과거의 실타래가 이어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당장 모든 걸 원위치로 돌려놓고 싶은 공난숙은 파리에서 허탕을 치고 돌아와 차정원의 정체를 반드시 밝혀내겠다고 부들거리고 세훈의 갑작스러운 청혼에도 바로 대답할 수 없는 정원은 이 결혼을 이루어내고 싶은 묘한 결심까지 생기는 상황 속에서 모든 인물들의 시선은 점점 더 끝을 알 수 없는 미궁 속으로 빨려들어가고 있는데요. 빠르게 전개되는 친밀한 리플리의 다음 화도 빠르게 가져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